네, 안녕하세요. 이퍼주식 차민수입니다. 자, 오늘 이제 먼저 말씀드려볼 종목 바로 보성파워텍입니다. 그래서 지난주 목요일부터 어 제가 이날부터 이제 말씀을 드렸죠. 슈팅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전부터 요 종목 우리가 주목해가지고 단기로 접근하면 상당히 좋은 종목이다 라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제 슈팅이 나오고 나서 현재 소강 상태인데, 오늘은 이제 이후에 어 시나리오, 앞으로 요 종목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먼저 요 종목 이제 수익 보신 분들 어, 축하드린다 먼저 이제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어, 제 채널 아마 이제 처음 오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최근에 어떤 종목들 어, 단기로 드려가지고 수익 드렸는지 요것도 한번 체크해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오월 삼일날, 오월 삼일날 오월 폭등 임박한 종목 탑쓰리 이렇게 딱 찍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이제 top pick으로, 어, top pick으로 이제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바로 요 실리콘투, 요 실리콘투인데 요 종목 이제 화장품주죠. 자, 그래서 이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요 에이아이 관련된 업종들에서 지금 최근에, 아, 최근에 이제 다른 업종들로 이렇게 분산해 가지고 돈의 흐름이 빠져나가고 있다. 패시브 자금이 다른 곳으로 흘러가고 있다 말씀드렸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화장품주였어요. 근데 화장품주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근데 제가 그 중에서도 이렇게 top pick으로 찍어드렸던 이유, 투자 포인트 이렇게 딱 찍어드렸죠. 자, 그래서 실리콘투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오 거래일 만에 팔십칠 퍼센트 상승 나왔죠. 그래서 요 종목 상한가만 연속 두 번간 그런 대단한 종목이었다. 제가 그래서 요 종목 왜 top pick으로 찍어드렸는지 분명히 이해 가셨을 겁니다. 자, 그리고 오월 이일 날 제가 전선은 간다, 어, 전선은 간다라는 우리 영상을 촬영을 해가지고 이때도 딱 두 종목 소개해드렸어요. 그래서 그 종목 바로 가온전선, 대원전선이었죠. 그래서 이 종목들 단기로 우리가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되는 그런 좋은 종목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대원전선 육 거래일 만에 사십삼 퍼센트, 가온전선 육 거래일 만에 사십구 퍼센트 상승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대원전선 육 거래일 만에 사십삼 퍼센트 나왔는데 바로 안내해드리고 나서 상한가 간 그런 종목이었죠. 자, 그래서 제가 전선주들 요 종목들도 분명히 타점 한번 깔끔하게 잡아서 드렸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사월 이십오일 날 영상에서 나만 알고 싶은 에이아이 관련주, 아무도 관심 없는 지금이 최적의 타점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에이아이 관련된 업종에서 이제는 플랫폼 업종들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명확하게 분석해 가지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보셨죠? 미국의 이제 빅테크들 일정 나오면서 어, 관련주들 아주 시원하게 이제 상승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날 딱 두 종목 드렸어요. 그래서 폴라리스 에이아이 요 종목 드렸는데 아, 바닥권 요때 요날 드려가지고 십일 거래일 만에 구십육 퍼센트 상승 나왔어요. 그래서 단기간에 이렇게 두 배 가까운 어, 이런 상승 나온 종목이었고, 분명히 요 종목 강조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플리토 요 종목도 단기간에 좋았어요. 십오 퍼센트 올랐고, 자, 그리고 제가 요 두 종목들 드리고 나서 어, 후발로 어, 단독으로 어, 한글과 컴퓨터 요 종목도 드렸어요. 그래서 육 거래일 만에 이십삼 퍼센트 드렸다. 자, 그래서 한글과 컴퓨터 제가 이렇게 명확하게 이렇게 분석해가지고 요 종목 왜 좋은지에 대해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제 채널 와서 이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보는 이런 어, 관점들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이제 어, 다른 채널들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을 좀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단기 종목들 같은 경우에 사실 뭐 재료가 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자, 그런데도 제가 이렇게 재료까지 명확하게 어, 이렇게 좀 분석해 가지고 이제 말씀드린 이유는, 그러니까 아무래도 어, 얘가 진짜 주식을 어느 정도 하는 앤가 라는 부분에 대한 의문이 생긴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일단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내용들, 이런 것들, 종목들에 대한 이런 히스토리, 이런 것들을 제가 이렇게 잘 풀어가지고 설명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 얘가 그래도 어, 주식 구력이 그래도 좀 있는 애구나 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실적에 대한 부분 이런 것들도 이제 좀 같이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뭐 실적 같은 경우에 사실 뭐 단기 종목 볼 때 그렇게 크게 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좀 이제 실적이 악화된, 어, 실적이 안 좋은 그런 어, 종목일수록 좀 단기적으로 더 어, 크게 상승하는 경우들이 더 많아요, 사실. 왜냐하면은 이런 좀 실적이 안 좋은 종목들이 결국에 어떤 호재를 통해서 실적이 개선이 될 거다라는 이런 기대감 때문인데, 자, 그래도 제 채널에서 이제 종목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아무래도 뭐 제가 분명히 이제 단기로 어, 말씀드리지만 어, 제가 이렇게 좋다라고 이렇게 어, 말씀드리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 길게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그래도 웬만하면 실적 좋은 종목들로 가져온다 라는 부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에이아이 플랫폼 어, 마지막 이제 마침표로 이제 단타로 한번 접근해 보셔라. 아, 이스트소프트 어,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종목 제가 안내드리고 나서 어, 다음날 십 퍼센트 상승 나왔죠. 그래서 이 종목 단기적으로 어, 상당히 좋은 흐름 보였던 종목이었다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어, 제가 이제 티엔엘 요 종목도 어, 원래 제가 단타 종목 찾다가 기업 자체 어, 내용이 좋아가지고 어, 요 종목 이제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자, 그래가지고 어, 투자 포인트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요 종목이 어떤 사업하고 있고 지금 어떠한 아, 그런 이제 모멘텀을 가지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그런 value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 제가 분명히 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어, 이 거래일 만에 십 퍼센트 어, 상승 나온 그런 좋은 종목이었어요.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화장품주, 대장주, 어, 실리콘투 단기간에 크게 상승 나오면서 이제 안내해드렸던 그런 종목이었는데, 후발주로 제가 어, 뷰티스킨 요 종목도 어, 기업 분석까지 제가 해가지고 안내해드렸어요. 요 종목 제가 단기 종목으로 이제 드린 건데, 어, 요 종목 한번 맛배기로 어떤 기업인지 한번 보시라 해가지고 제가 요거 분석해가지고 안내해드렸고, 사 거래일 만에 이십삼 퍼센트 상승 나왔죠. 자, 그리고 어, 켐트로닉스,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도 제가 오월 칠일 날 아, 이제 대원전선 상한가 후속주로 이제 안내해드렸고, 요 종목도 이제 육 거래일 만에 이십 퍼센트 어, 상승이 나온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급등 가는 이제 추천주도 이제 어, 화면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이팔일에 일칠오이 요 번호로 이제 문자 아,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무료로 안내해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급등 가는 이런 무료 추천주는 매일 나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타점 나오면 엄선해서 이제 드리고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제 영상 올라가고 여기 이제 우연인지 의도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 제 종목도 이제 따라붙는 그런 종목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올리고 나서 이후에 뭐 종목들 이제 똑같이 이제 내용 이제 해가지고 이제 올라가는 경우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아, 제가 이제 개미들 붙는 거 안 좋아한다 그랬죠. 하지만 이제 저희 채널 이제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는 좋은 종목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 채널에 이제 공개하는 종목들 물론 종목 계속 이제 안내해 드릴 겁니다. 좋은 종목들 이제 채널에서도 영상에서도 계속 안내해 드릴 텐데, 미공개 진짜 좋은 종목은 이제 문자 아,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화면에 이 번호로 이제 문자 급등 보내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보성파워텍, 어, 제가 요 종목 이제 앞으로의 이제 시나리오, 요 시나리오 어떻게 좀, 어, 그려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난주 목요일, 지난주 목요일 날 이날 처음 이제 말씀드렸던 거고, 자, 그리고 그 다음날, 요날도 어, 두 번째로 요 종목 앞으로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오월 십육일 날, 어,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요날 같은 경우에 보성파워텍 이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이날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이제 가장 핵심 내용은 바로 이거죠. 어, 가격적 우위. 우리는 요 종목 단기적으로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그런 종목인데, 그러면 우리는 가격적으로 심리적으로 털리지 않는 그런 구간들에서 어, 매수를 해가지고 요 종목은 이제 앞으로 이제 올라가는 거를 이제 보고 어, 이제 대응을 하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날 이렇게 장 초반에 어, 단기적으로 거래대금 붙으면서 이렇게 상승 나왔죠. 그래서 요 종목들 만약에 돌파로 잡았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단기적으로 고점에서 이런 흔드는 경우에 아마 털렸을 가능성 높습니다. 자, 그런데 요 종목 지난주 금요일 날 이렇게 장 초반에 좀 거래가 활발했는데 이후에는 소강 상태 보였어요. 그러면 이때까지만 보면 종목 흐름 자체가 좀 죽은 걸로 보여요. 자, 그런데 어 제가 요 종목 충분히 어 추가적인 상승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런데 우리는 지난주 목요일 날 가격적 우위를 통해서 어 굉장히 좀 잘 잡아놨기 때문에 어 우리는 어 좀 털리지 않은 그런 이제 구간에서 잘 잡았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장 마감 때 이렇게 이제 단기적으로 올라오는 거 제가 이제 어 추세 확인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월요일 날 장전에 좀 어떤 식으로 좀 흘러갈지 좀 이제 흐름 어 보고 있었는데, 장 초반에 이렇게 갭상승 이에서 삼 퍼센트 이렇게 이제 사이에서 이렇게 갭상승 출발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죠. 어, 갭상승 밀리지 않으면 어, 이 종목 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이제 자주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장 초반에 안 밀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 분봉 타고 여기서 대금 붙는 거를 이제 제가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장 초반에 이렇게 안 밀리고 대금 붙는 거 확인하고, 아, 슈팅 한번 나오겠구나 아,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오늘 이제 고점 대비 십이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상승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좀 이렇게 안정적으로 이렇게 좀 이제 단타 시나리오 명확하게 성공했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이런 시나리오적인 측면, 이 종목 앞으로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흘러갔죠. 자, 그래서 내용 보시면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이렇게 변동성 있는 구간 잘 버텨냈고, 자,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 어, 거래대금 지난주 오전에 이제 어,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어, 가장 최근에 많이 붙었던 거래대금만큼은 어, 어느 정도 채워줄 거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흘러갔죠. 그리고 어, 거래대금이 이후에 추가적으로 더 붙는다면, 그러니까 최근 거래대금이 이제 가장 많은 거래대금을 이제 갱신을 한다면 요 종목 추가적인 상승, 어, 급등 한번 이제 보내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이제 오늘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이 현재 이제 오전 이제 열 시 삼십 분인데 이미 넘어섰어요. 그래서 요 종목 지금 현재 좀 안정적인 추세 어, 유지하고 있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고점 같은 경우에는 모두 이제 돌파를 한 상황이었고, 어, 현재 이제 삼천육백 원, 삼천팔백 원 요 구간대에서 어, 매물 소화하고 있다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이렇게 슈팅이 나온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어, 추가적인 그런 상승 기대해 볼 수 있겠고, 자, 그리고 어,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있죠. 지난주에. 지난주까지 단독으로 특징주 잡힌 거 없다. 아, 보성파워텍 요 종목 이런 원전 산업으로서는 포괄적으로 이렇게 호재가 잡히지만 요 종목 단독으로는 지난주에 잡힌 거 없다. 그런데 앞으로 요거 종목 단독으로 이렇게 특징주 뉴스가 잡히면 요 종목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상승 나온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 종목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흐름대로 분명히 갔죠. 그래서 제가 어, 현재까지 일어난 일에 대한 일어난 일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말씀드린 게 아니고 앞으로 흘러갈 흐름, 이 시나리오에 대한 부분, 이 시나리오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도 오늘 이렇게 어, 특징주가 단독으로 잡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어, 말씀을 드린 거고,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저는 이제 후행해서, 그러니까 움직임이 모두 나오고 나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앞으로의 시나리오를 어, 그려서 말씀드린다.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제가 이제 급등 이틀 전부터 어, 타점 잡아서 명확한 주가 시나리오 이렇게 그려드렸고, 요 종목에 대해서 이제 해석 정확하게 해가지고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이제 매수하신 분들 이제 목표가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이팔일 그리고 일칠오이 요 번호로 이제 보성파워텍 보내주시면 목표가에 대한 대응 방안 확실하게 잡아서 안내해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요 종목 이제 신규로, 어, 신규로 한번 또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보성파워텍 보내주시면 제가 아, 명확하게 아, 매수가, 목표가, 대응 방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어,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